학교폭력 피해자가 가해자를 싹 다 죽여버리는 만화. 의외일 수도 있지만 이 만화는 제 세 손가락 안에 드는 만화입니다. 반 전체가 주인공을 괴롭히는 학폭 가해자들인데 어느 날 주인공이 부모님을 방화로 살해해버리면서 시작해요. 그 계기로 흑화해버린 주인공이 반 전체를 썰어버리는 스토리죠. 담임쌤도 비정상이고 그나마 주인공 편이었던 애도 사실 미친놈이었고 그냥 만화에 정상적인 애가 없어요. 그래서 주요 등장인물이 열여섯 명인데 그중 열다섯 명이 죽습니다. 사람들에게는 수위 높은 묘사와 정신나간 스토리로 유명한데 왜 이 만화가 제 세 손가락 안에 드냐? 이 만화의 주제가 인내입니다. 아니, 주인공이 그냥 폭주하는데 대체 뭐가 인내냐 하실 수도 있는데 주인공도 인내해낸 게 있어요. 바로 연쇄살인을 하면서 겪은 고통과 죄책감이죠. 그것 또한 훌륭한 인내였다고 인정해주는 그러한 작품인 겁니다. 칼부림 난동 미화로도 볼 수 있는 상당히 어지러운 스토리지만 저도 중학생 시절 학폭당할 때 커트칼을 들어본 적이 있어서 너무 와닿았어요. 자세한 이야기는 풀영상을 참고해주세요.